네, 오늘은 미국의 기업 전용 메신저 서비스 업체죠. 바로 슬랙 테크놀로지의 2분기 예상 실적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슬랙은 직원들이 사무실 또는 원격으로 작업을 하는 동안 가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직장 메신저 플랫폼인데요. 이를 사용하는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모두에게 SaaS 클라우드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SaaS 클라우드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SaaS는 기업들이 소프트웨어를 내부에 구축하는 게 아니라 마치 넷플릭스처럼 월정액을 내는 서비스 방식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2000년대에는 영업과 마케팅 소프트웨어를 내세운 세일즈포스나 또 인적 자원 관리를 해주는 워크데이 같은 기업이 초기 시장을 개척했고요. 지금은 사이버 보안 업체인 클라우드 스트라이크나 통합 모니터링 기업인 데이터독, 또 클라우드 통신 서비스 업체인 트윌리오 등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2분기에는 이러한 SaaS 기업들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어졌었죠. 그런데 주가를 살펴보시면 슬랙의 주가는 지난 석 달 동안에 다른 재택근무 경쟁 업체보다 크게 저조했는데요. 나스닥이 빠지면서 덩달아 하향 행진을 하게 됐습니다. 게다가 오늘장에서도 굉장히 급락한 모습입니다. 사실 슬랙은 1분기 실적에서 예상 실적과 수익을 올렸지만 연간 가이던스 이후 주가는 거의 27%나 빠진 상태입니다. 이러한 슬랙이 9월 8일 화요일 장 마감 후에 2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컨센서스에 따르면 직장 내 messaging 플랫폼은 1년 전과 같은 기간에 이 주당 0.14달러에 비해서 마이너스 0.03달러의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코로나19로 인한 원격 근무로 여러 회사들의 협업 소프트웨어에 대한 강한 수요가 이어지면서 매출은 전년 대비 44.2% 증가한 2억 908만 달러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도 이 수치는 다른 SaaS 기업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은 매출 성장을 보인 것입니다. 또 슬랙과 경쟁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팀즈 플랫폼은요, 슬랙과의 지속적인 경쟁 열기가 불거지고 있죠. 이 슬랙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 지위를 이용해서 반독점법을 위반했다고 한 건데, 즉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다가 자사 메신저 기반 협업 tools인 팀즈를 끼워넣기 식으로 공정한 경쟁을 차단했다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용자 성장이 둔화되는 우려스러운 건데요. 1분기 말인 현재 슬랙은 12만 2천 명의 유료 고객을 보유하고 있고 연초 3개월 동안에는 분기별 12,000명의 신규 추가 기록에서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기업 기업용 메신저인 슬랙의 부진한 예상 실적과 그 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